오늘 제가 여러분들 생각을 했습니다. 의적맛 쿠키에다가 이 한정판 보물을 끼면 어떻게 될까? 내거 보물함을 뒤져봤는데 이런 보물이 있더라고요. 다람쥐 상점 보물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마블링! 이런 보물이 있었어. 딱 근데 한 개밖에 없는데 아쉬운데 한 개만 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깃털에다가 이거에다가 점핑 슈즈 이렇게 3개 끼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체감 5%에다가 점프 1회 추가가 있거든요. 이거 뭔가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 이거 야무지게 강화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3개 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일단 보물 강화 먼저 갑니다. 와, 잠깐만. 9강 찍어버리니까 체감 7%에다가 점프 3회 추가네요. 자, 일단은 기존 조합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기존 조합 마그네틱, 비타 드링크, 그리고 나뭇잎이었잖아요. 그쵸? 이번 조합 깃털, 다람쥐 상점 보물, 점핑 슈즈.
한번 차이를 한번 볼까요? 모젤 30점 추가, 체감 7%, 점프 5회 추가, 구출 부활 27 곱하기 4 이거거든요. 기존 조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체감 6.5%에다가 대신에 점프가 6회야. 이 점프 1회 차이가 좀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많이 날 것 같아요. 대신에 일단은 구출 부활 이거는 30으로 3회. 구출 부활 30 곱하기 3. 비슷비슷할 것 같기는 한데 이것도 약간 좀 리뷰해볼 만한 나는 가치가 있다고 봐요, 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씨. 아! 점프 1회 아깝다, 씨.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죽어. 어? 아.
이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아. 바뀌었구나. 반갑다.
하죠? 아, 고낙해야 되는데? <laughs> 아씨, 고낙 못하겠다.
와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방금 뭐 한 거야? 보물 때문에 공중에서 점프가 헛도는 거야? 아씨, 이것도 주의해야 되겠는데? 정글전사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laughs> 계속 의적만 하다가 지금 정글전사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조심하자. 공중에서 붕 뜨는 게 지금 적응이 안 되네. 아, 뭐야, 바로 죽어? 발악하려고 했는데? 아, 많이 아쉬운 판이다. 딱 지금 체력바 보고 있었는데 바로 체력이 깎여버리네. 선달에 좀 떠주지, 요정. 오, 뒤에 소물약까지. 안정적으로 먹네. 체감이 7%여가지고. 여기까지. <laughs> 아, 힘들다, 씨. 아, 나름 퍼펙트 하기는 했거든? 아, 뭔가 아쉽네.
형 그만해.
그만하라고요? 1,000원으로 나의 손목을 멈출 수 없어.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10,000원 후원. 의적 생각해냈어요. 와.
이쯤? 이쯤에서 점프하자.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씨.
와우.
아! 아! 거대화 먹었어야 됐는데. 아, 왕못함 못 들어가나? 아, 에반데? 아씨. 아. 아. 아깝네.
진짜 잘했는데. 여기서 보탐에서 거리를 너무 많이 뽑았다. <laughs> 딱 떨어지면서까지 광속질주를 먹어가지고 거리를 오히려 너무 뽑아가지고 문제가 됐네, 이번 판은. 난 거리 조금이라도 더 뽑으려고 했지. 이쯤 죽어도 되겠다 하고 이쯤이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거리 계산을 잘못했네. 아, 좀 더 뒤에서 죽었어야 돼. 아! 아씨. 에이. 근데 연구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은데. 마블링. 아, 이거 뭔가 아까운데. 깃털에다가 슈즈에다가 이거 끼면 쓰잘데기 없이 아까 거리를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탈이고. 아, 얘도 좀 연구를 좀 해보자. 꽃등심. 나뭇잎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점프가 확실히. 뭔가 점프 15회는 좀 손이 남는 것 같고 16회가 딱 적당한 것 같아. 뭔가 나뭇잎. 아, 이 마블링에서 아, 좀 뭔가 약간 좀, 아, 그런 아깝네. 이게 어떻게 조합이 만들어질 것 같기는 한데. <coughs> 아, 좀 아까운데.